네.
이렇게 잘라주세요. 2분의 1이나 뭐 4분의 1이나, 근데 저는 4분의 1 할게요. 이렇게. 가위가 힘들면 칼로 하셔도 돼요.
오, 우와.
근데 이거 여기서도 살이 나오거든요.
네.
그래서 저는 그냥 넣어놨어요. 여기를 잘라주면 돼요.
뾰족한 거.
다 손질했어요. 자르고, 자, 가위로 잘라요. 이렇게 해서 가위로 잘라요. 다리가 거글적거리면 떼버리면 되는데, 자, 이렇게. 게 비린내가 또 예민한 사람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소주를 갖고 위에서 한 번만 슬쩍 뿌려줘요. 정종도 상관없어요. 요건 요렇게 두고요. 게딱지를 이렇게 떼고 나면 요게 살이 정말 많아요. 이렇게 숟가락을 딱 넣어갖고 이렇게 하면 싹 빠져나와요. 자, 이렇게 잡고 싹 걸러서 이제 다 뺐어요. 요건 요대로 따로 두고 양념해 볼게요. 자, 제일 먼저 저는 배즙이라는 걸 넣을 거예요. 배즙이 없어요. 그러면 요 물을 대신하면 돼요. 요 레시피만큼은. 자, 배즙, 멸치액젓, 진간장. 진간장은 기호에 따라서 조금 더 넣을 수도 있고 덜 넣을 수도 있어요. 마늘은 듬뿍 넣으세요. 요 생강청이에요. 깊은 맛으로 바꿔놔요. 그래서 우리가 물엿도 넣겠지만 물엿의 단맛과 설탕의 단맛은 틀려요. 설탕을 한 스푼만 넣어볼게요. 만약에 난 싫다 그러면 안 넣으셔도 돼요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고춧가루예요. 자, 고춧가루를 넣을게요. 고춧가루를 넣어서 이제 저어요. 젓는데 이때 제일 중요한 거는요, 이게 고운 고춧가루가 퍼질라 그러면요, 물엿이 안 들어가야 곱게 잘 퍼져요. 만약에 물엿이 들어가면 얘가 잘 안 퍼지거든요. 이제 물엿을 맨 마지막에 넣어야 돼요. 고운 고춧가루가 다 퍼졌단 말이에요. 마지막에 물엿을 넣으세요. 자, 물엿 넣고요. 비단 같아졌어요. <laughs> 이제 참기름. 자, 참기름 넣고 통깨. 양념 끝났는데요. 이제 양념을 넣어볼게요. 자, 양념은 조금 남길게요.
네.
왜 또 남기냐? 뭐 우리 들어가는 부재료에 따라서 더 넣을 수도 있고 덜 넣을 수도 있으니까 굳이 무리하게 안 해도 된다 이거죠. 자, 버무려 주세요.
그리고 이제 쪽파가 제철이에요. 빨간 고추, 파란 고추 좀 이렇게 썰어 놨어요, 미리. 아까 게딱지에서 꺼내온 그 내장 있죠?
그치, 그치. 네.
이게 꼭 들어가야 되거든요.
그래야 그 맛이 나죠.
이거 꼭 넣어요. 물기 쪽 빼갖고.
맛있겠다.
응. 그래갖고 이제 양념을 더 넣는 거예요.
음,
이때 양념이 좀 많다 싶으면요, 쪽파를 좀 많이 넣으세요.
음.
그럼 쪽파가 거기서 익어갖고 나중에 게장 다 먹고 나면 게가 없으면 그 아쉬움을 그 쪽파가 달래요. 자, 그래갖고 이제 다 했어요. 이렇게 술술. 아유, 얼마나 맛있어요.
음.
마지막 다 됐어요. 이게 게장을 할 때는 제일 중요한 거, 양념을 넉넉하게 해야 된다. 게장할 때 양념 넉넉하게 안 하면 나중에 그 익고 나면 얘가 아주 맛없는 게장같이 보여요. 허연 게. 그래서 좀 넉넉하게.
박수. <laughs>
감사합니다. <laughs>